자, 오늘은 교과서 252페이지 윤동주 작품에 쉽게 쓰여진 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작품은요, 일제강점기 시대의 상황을 바탕으로 한 그 화자의 현실 인식과 자아성찰의 태도가 잘 나타나 있는 시예요. 그래서 이 작품을 통해 일제강점기 시대 상황이 반영된 부분도 한번 찾아보고, 그리고 화자의 태도를 바탕으로 당대의 그런 지식인의 고뇌, 갈등 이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 작품이다. 그러기에 선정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쉽게 쓰여진 시의 핵심 정리 먼저 정리하고 갈게요. 자, 갈래는 자유시이면서 서정시다. 자신의 감정, 정서를 노래한 시다. 성격은 고백적, 자신의 인생에 대한 고백과 반성, 그리고 저항적인 그런 성격을 이제 살펴볼 수 있다. 제재는 시가 쉽게 쓰이는 것에 대한 부끄러움을 제재로 바탕으로 해서요. 자기 성찰을 통한 암울한 그런 현실 극복 의지를 보이고 있는 작품이다. 특징을 세 개로 나눠보면 첫 번째는 두 자아의 대립과 화해를 통해 시상을 전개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상징적 시어의 대립을 통해서 시적인 의미를 강조하고 있으면서도, 세 번째는 여러 가지 감각적 이미지를 사용하여 시적 대상을 구체화하고 있다. 그래서 이 특징 세 가지를 우리 본문을 통해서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년 볼까요? 창밖에 밤비가 속살거려 육첩방은 남의 나라. 창밖에 밤비가 속살거리고 있어요. 시간적 배경이 나타나죠. 시간적 배경은 밤이고요. 이것은 자기 성찰의 시간이기도 하지만 암울한 시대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육첩방은 남의 나라예요. 남의 나라. 육첩방, 일본의 그 방바닥 보면 다다미 6장을 깔아놓은 방을 육첩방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것은 공간적 배경. 지금 시적 화자는 일본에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2형 갈까요? 시인이란 슬픈 천명인 줄 알면서도, 시인이란 슬픈 천명, 운명인 줄 알면서도 한 줄 시를 적어볼까? 자, 왜 시인은 슬픈 천명이라고 했을까요, 여러분? 시인은 지금 우리 시대 현실이 부정적이잖아요. 이런 부정적 현실 속에서도 그 실질적인 뭔가 총칼을 들고 일본과 대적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진 존재는 아니기 때문에 시인인 그 부정적인 현실에 대항한 실질적인 힘이 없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시적 화자는 시인이란 슬픈 천명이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한 줄 시를 적어볼까? 라고 합니다. 현실 극복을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지 못하고 그런 시를 쓰는 것에 대한 시적 화자의 괴로움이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3년 갈게요. 땀내와 사랑내 포근히 품긴 보내주신 학비 봉투를 받아 대학 노트를 끼고 늙은 교수의 강의를 들으러 간다. 자, 땀내와 사랑내라고 했는데 이것은 이제 가족이 보내주는 노고와 사랑, 이것을 얘기합니다. 자, 이렇게 보내주신 학비 봉투를 받아 나는 대학 노트를 끼고 늙은 교수의 강의를 들으러 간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소중한 부모님이 보내주신 이런 학비 봉투를 받아들고 강의를 들으러 가는데 늙은 교수의 강의를 들으러 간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시적 화자는 이제 배움이 있는 그런 지식인이잖아요. 그 지식인이 현실적 고민과는 거리가 있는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우리나라는 전쟁 중인 거예요. 그리고 일제 치하, 일제 강점기에 있지만 지금 본인은 일본에서 부모님이 보내주시는 학비 봉투를 받아서 늙은 교수의 강의나 들으러 가는 거예요. 아주 현실과는 거리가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1년부터 4년까지는 시적 화자의 현실 속, 암담한 현실 속에 괴로움을 느끼고 있고, 또한 나는 지금 우리나라를 위해서 뭔가 싸우지 못하고 나는 지금 시를 쓰고 그리고 늙은 교수의 강의를 들으러 간다 라는 것에 대한 암담한 현실을 괴로워하며 회의감을 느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1년부터 4년까지의 내용이고요. 자, 그럼 5에서 7년 가보겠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이야기하는데요. 자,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생각해보면 어린 때 동물을 하나 둘 죄다 잃어버리고 라고 표현을 했네요. 생각해보면 어린 때 동물을 하나 둘 죄다 잃어버리고 상실감. 인생은 살기 어렵다는데, 인생은 살기 어렵다는데 나는 이렇게 시가 쉽게 쓰여진다. 시가 이렇게 쉽게 쓰여지는 것이 너무 부끄럽다. 부끄러운 일이다. 자기 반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일제치하, 일제강점기에서 얼마나 우리 조선인들이 괴로워요. 하지만 자기는 이렇게 시가 쉽게 쓰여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부끄럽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를 쓰는 행위를 현실적, 역사적 관점에서 성찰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성찰하고 있다? 부끄럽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5에서 7년은 일제강점기 상황에서 시를 쓰는 일에 대해서 부끄러움을 느끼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 6년이 빠졌죠? 나는 무얼 바라? 나는 무얼 바라서 나는 다만 홀로 침전하는 것일까? 홀로 침전한다. 침전은, 여러분 침전은 하강적 이미지예요. 나는 무엇을 바라? 나는 다만 홀로 침전하고 있을까? 무기력하게 살고 있을까? 자기 반성을 하고 있고요. 7년에서도 마찬가지로 시가 이렇게 쉽게 쓰여지는 것은 정말 부끄러운 일이다 라고 자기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6년, 7년 전부 다 자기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8년에서 10년 가볼게요. 8년. 육첩방은 남의 나라, 일본이죠. 자, 1년의 내용 다시 변형 반복하고 있고요. 육첩방은 남의 나라. 현실을 인식합니다. 현실을 다시 인식했어요. 나는 지금 일본에 있어. 현실을 재인식했죠. 창밖에 밤비가 속살거리는데 1년을 지금 변형 반복하고 있어요. 1년에 변형 반복이 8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현실 재인식, 현실을 재인식하는 부분이죠. 자, 이제 어떻게 하겠다. 시적 화자는 등불을 밝혀, 등불을 밝혀 어둠을 조금 내몰고, 등불을 밝혀 어둠을 조금 내몰고, 등불을 밝힌다, 어둠을 내몬다, 대비되는 이미지. 그럼 어둠은 암울한 시대, 일제 강점기, 부정적 현실을 의미한다면 등불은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의지라든지 희망을 얘기하는 것이겠죠. 등불을 밝혀 어둠을 조금 내몰고 시대처럼 올 아침, 시대처럼 올 아침은 이건 뭐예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시간이 흐르면 물이 흘러서 강으로 바다로 가듯이 시간이 흐르면 새로운 시대가 오잖아요. 그래서 아침이라는 것도 필연적으로 온다라는 거예요. 밤이 지나면 아침이 오는 거예요. 당연한 이치죠. 그래서 아침 또한 필연적으로 도래할 것이라는 그런 믿음. 그러니까 우리의 광복은 온다라는 거죠. 희망적인 시대는 온다라는 거예요. 시대처럼 올 아침을 기다리는 최후의 나. 내면적 자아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등불을 밝혀 어둠을 조금 내몰고 시대처럼 올 아침을 기다리겠다는 것입니다. 나는 나에게, 나는 나에게. 내면적 자아는 앞부분, 뒤에 나오는 나는 현실적 자아. 내면적 자아와 현실적 자아인데요. 내면적 자아가 현실적 자아에게 작은 손을 내밀어 눈물과 위안으로 잡는 최초의 악수라고 했습니다. 두 자아의 화해. 두 자아의 화해를 얘기하는 건데요. 결국 이건 무엇을 얘기하는 것이냐? 내면적 갈등이 뭐 어떻게 됐다? 내적 갈등이 해소가 됐다. 그러니까 자신은 우리의 시대적 희망, 이것을 기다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는 반성에서 끝나지 않아요. 뭔가 현실을 극복하는 그런 의지를 보이고 있는 작품이다. 반성하기만 하는 작품이 아니다. 현실 극복 의지를 보이는 긍정적 미래를 꿈꾸고 있는 그런 작품이다. 그래서 8년에서 10년을 다시 보면요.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갖고 있고 그것을 현실 극복 의지를 다지고 있는 작품입니다. 중요하죠? 마지막 8, 9, 10 중요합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현실 극복의 의지를 다지고 있는 부분이 마지막 부분이다. 밤이 지금의 현실은 밤이지만 결국엔 아침이 오잖아요. 해가 뜨잖아요. 이걸 기다리겠다라는 거예요. 시대처럼 올 아침을 기다리겠다. 그러니까 광복을 기다리겠다라는 의미로 바꿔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 시어의 상징적 대립, 상징적 시어의 대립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아까 1년에 나왔던 밤비라든지 어둠, 어둠을 조금 내몰고의 어둠이라든지 이런 건 어둠의 이미지잖아요. 이것은 부정적 시대의 현실을 상징한다라고 볼 수 있고요. 반대로 등불을 밝혀 어둠을 조금 내몰고라고 얘기했듯이 시대처럼 올 아침을 기다리는 최후의 날, 그래서 아침을 얘기했듯이 이것 둘은 다 밝음의 이미지다. 이 밝음의 이미지는 무엇을 상징한다? 희망, 극복의지, 긍정적인 미래. 아침은 뭐 광복을 뜻하기도 하니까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한다. 상징적 시어의 대립을 통해서 무엇을 강조하고 있다라고 했었죠. 아까 특징 두 번째, 시적 의미를 강조하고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감각적 이미지, 시각적인 거잖아요. 이거 시각적인 이미지를 사용해서 시적 대상을 구체화하고 있다. 그리고 첫 번째 특징이었죠. 두 자의 대립과 화해를 통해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라는 건 뭐였어요? 지금 나의 현실적 자아는 어때요? 일본에서 늙은 교수의 강의나 들으면서 부모님이 주시는 학비봉투 받아서 시나 쓰고 있고 강의나 들으러 다니고 괴로운 거예요, 본인은. 내면적 자아는 어때요? 내적 자아는 어땠죠? 나는 지금 누군가 우리 조선을 위해 싸우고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것에 대한 현실적 자아, 내적 자아의 괴리. 하지만 결국 마지막 10년에서는 나는 나에게 내면적 자아가 현실적 자아에게 손을 내밀어서 악수를 했죠. 화해를 했어요. 이건 뭐입니까? 내적 갈등이 뭐 됐다? 해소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 어떻게 해소됐죠? 부정적 현실을 극복하겠다. 현실적 자아도 나 그래 인정하고 부정적 현실을 극복하려는 의지를 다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윤동주 시인은요, 매우 나약한 시인이 아니에요. 자신의 의지를 보이고 이 의지를 시에다가도 기록한 그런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작품을 선정한 거예요. 일제강점기 시대 상황을 나타나고요. 그것을 화자가 회피를 하려고 한 게 아니라 현실을 인식했고 그리고 자기를 반성하잖아요. 자아성찰. 나 참 시만 쓰고 있는 게 매우 부끄러운 일이다. 하지만 난 시만 쓰고 있겠다라는 게 아니라 긍정적 미래를 기다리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극복 의지까지도 보이고 있는 작품이다.
자, 그러면 화자의 자아 분열과 화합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처음엔 이제 자아 분열로 보였죠. 현실의 나는 어땠어요? 현실적 자아로서 암울한 시대 상황에 무기력한 삶을 살고 있는 그런 나였어요. 이상의 나, 내면적 자아는 현실을 극복하고 싶었어요. 현실을 극복하려는 의지를 지니고 있어요. 이 둘 사이에 괴리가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이 둘이 악수를 합니다. 최초의 악수라고 해서 분열된 두 자아가 화해를 하고요. 부정적 현실을 극복하려는 의지를 다지고 있는 작품이다. 그래서 여기가 중요한 거죠. 나를 반성하고 부끄러운 나, 부끄럽다라고 했죠? 이것은 자기 반성을 한 거예요. 자기 반성을 하고 이상적 나, 내면적인 자아가 현실적인 자아한테 손을 내밀죠. 악수를 하죠. 화해를 한다. 그래서 부정적 현실을 극복하려는 의지를 보인다. 이렇게까지 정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